헤어지는데 너무 마음이 아픈 거예요, 내가. 그러니까 스님께 꾸지람 듣는 것이 마음 아픈 게 아니라 그 기타줄이 딱 끊어지는 순간 알 수 없는 무엇인가 나하고 연결되어 있던 뭐가 딱 끊어지는 느낌이 순간 오는 거예요. 제가 밥은 2, 3일 굶을 수 있어요. 이틀, 3일은 단식도 가능한데 음악을 안 들으면 고파.
네네.
배가 고픈 게 아니라 음악이 고파. 그래서 스님 앞에서 막 울었어요. 제가 막 그때 엉엉 울었어요. 그러고 나서는 이제 스님 말씀하신 대로 다시는 하지 않겠다. 그러고 이제 그로부터 마음을 고쳐 먹었는데 고쳐 먹어도 또 팔자가 그런지 <laughs> 한 달 뒤에 피아노를 배워보고 싶어.
하모니카.
하루 딱 배우고 이제 도둑 피아노를 배우고 나오다가 걸렸어요, 스님한테.
또 스님한테.
그냥 시장에서 이제 딱 마주쳤죠.
예.
완전 여기 잡혀가지고 절까지 끌려왔죠. 예, 그래서 스님이 너 정말 이렇게 할 거냐. 오늘은 이제 그야말로 이제 여기서 확실히 확정을 해라.
내려가라.
예, 그랬는데 아니라고 제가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열심히 정진하고 기도하겠다고. 이제 그러면서 그로부터 오랜 시간들을 이제 좀 음악으로부터 떠나 있었죠.
근데 이렇게 출가하신 분이 한 10년 만에 다시 또 가출을 하셨잖아요, 그죠? 그거 왜 그러신 거예요?
예, 제가 이제 대학을 졸업하고 동대 같이 다니던 후배 스님인데 이제 우리 불교 계통에도 전화 상담 기관이 하나 있으면 좋겠다. 제가 그 스님을 돕기 위해서 그래 그럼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사랑의 전화라는 곳에 가서 이렇게 밤에 상담 전화를 받는 거예요. 그때 상담을 받기 시작하면서 세상을 이제 알게 된 거예요.
네.
예. 남편이 술 마시고 와서 알코올 중독자가 매일 아내를 때린다는 이야기부터 부모와 자식 사이의 근친상간 관계부터 무슨 파출부로 온 아주머니하고 뭐 그 집의 아들이 관계를 갖는 이야기부터 별별 사건에 대한 상담을 다 해요. 죽어야 되나 살아야 되나 막 이런 얘기들을 하는데 제 나이에 제가 감당할 수 없는 내용인 거예요. 도저히.
그때 몇 살이었습니까?
그러니까요.
그게 제가 뭐 이제 26 뭐였어요.
네네.
충격이셨겠어요.
굉장한 충격이었죠, 저는.
어허.
그러면 이제 아침에 상담 끝나고 다시 절에 돌아가려고 가다 보면 밖에 육교가 이렇게 있는데 그 육교를 올랐으면 세상이 빙빙 돌아. 빙빙 돌면 난간에 이렇게 내가 턱 기대서 그냥 픽 쓰러졌던 적도 있어요.
아, 그래요.
네. 그래서 이 세상 돌아가는 게 이렇게 지옥 속이었나.
아하.
경전에 나오는 지옥이 아니라 이게 세상이 지옥이네.
그걸 접하면서부터 고뇌가 시작됐죠. 그런데 절에 돌아오면 제 눈에 너무 우리는 잘 먹는 것 같고 잘 자는 것 같고 잘 사는 것 같고 이래도 되는가?
아하.
좀 더 우리 불교와 스님들의 활동이 밖으로 나가야 되는 거구나.
아하.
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도움의 손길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는 부지기수로 있다고 하는 걸 이제 제가 알게 된 거예요. 그러니까 뭐 굳이 절에 있을 필요 없네. 이런 생각이 들면서 제가 스님께 나가겠다 그랬어요.
어.
스님, 저 그냥 나가볼랍니다.
아.
그랬더니 갑자기 어안벙벙한 듯이 이렇게 보시더니 그래? 거두절미하시고 그러면 가사장삼 바치고 나가거라 이러시는 거예요. 네.
오.
출가해서 삭발하면 가사장삼을 줌으로써 스승과 제자의 인연이 맺어지는 거예요. 그걸 다 주고 가거라. 그래서 제가 또 맹랑하니까 장삼 가사를 다 개갖고 반듯하게 스님 앞에 딱 갖다 놓고 절 삼배를 다 드리고 가겠습니다.
어.
그랬더니 스님이 나오는 뒤통수에다 대고 정목아 땅에서 넘어진 자 땅을 딛고 일어나는 것이다. 네가 고통이 있다면 여기에서 해결해야지 다른 곳에 나간다 그래서 해결할 수 있는 곳이 따로 있는 게 아니다. 대한민국에서 고통받는다고 미국 간다고 해결되는 거 아니라는 거죠. 뭐 비유를 들자면.
네네네네.
예. 그래서 여기서 지금 보기 싫은 사람이 있다고 부산 간다고 보기 싫은 사람 없는 게 아니라는 거죠. 다음 거기.
아, 그러니까 파출소 피했는데 경찰서가 나타나듯이.
<laughs> 그런 비유밖에 못해요.
아, 예를 들자면.
정말 적절하네요. <laughs>
아, 그 말씀 하시는데 정말 확 깨달음이 왔는데 깨달음은 왔지만 나갔어요.
네.
이미 다 내놨는데. 그럼 성적을 던진 겁니까?
그건 아니고요.
그건 아니셨.
다시 세상으로 나가고 싶어서 나가겠습니다 했던 게 아니고 수행자로서 출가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더욱더 내가
음. 음.